지난 유에프씨 삼백십사에서 디에고 로페즈를 상대로 판정승을 거두고 투타임 페더급 챔프에 오른 볼카노프스키가 오늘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역경은 특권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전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해. 경기 후뿐만 아니라 내가 처해있던 상황 그 자체가 메시지였어. 내가 역경이 특권이라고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게 어떻게 특권이야? 이러는데 그런 상황이나 넉아웃 당하는 것 같은 역경을 겪는 게 특권은 아니지. 하지만 내 마인드셋으로는 난 그걸 특권처럼 받아들일 수 있어. 내가 처해있던 그 상황을 말이야. 왜냐? 모든 게 나한테 불리한 상황이었으니까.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고 아무도 하지 못한 걸 해낼 수 있거든. 서른다섯 넘어서 우리 체급에서 그런 걸 해낸 사람은 없어. 웰터급 이하에서였던가? 그런 걸 해낸 사람은 아무도 없어. 난 서른여섯이고 이 연속 케이오패를 당한 상태였고 이런 상황에서 해낸 사람은 아무도 없어. 그런 의미에서 특권이라고 한 거야. 이러한 역경 때문에 더 많은 걸 이룰 수 있다는 거지. 그리고 설사 이루지 못하더라도 뭔가를 이루려고 노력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거야. 난 역경에 주눅들거나 포기하지 않았어. 역경 속에서 부정적이 되고 난 끝났느냐 하면서 꽁무니 빼지 않았지. 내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그러지 말라는 거야. 봐봐. 그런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밀고 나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. 그 누구도 해내지 못한 정말 놀라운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거야. 그뿐만 아니라 최소한 아무도 해내지 못한 것을 이루려고 노력했고 그 역경 속에서 위기를 대처하려 노력했다는 건 널 더 강하게 만들 뿐이라는 거. 이게 바로 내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야. 그렇다고 오, 케이오 당하는 게 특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았으면 좋겠어. 네가 쓰러져 있을 때 거기서 스스로를 다시 일으켜 세울 기회. 그게 널 얼마나 더 강하게 만들 거냔 거지. 그러니 그 쓰러져 있는 상황 자체를 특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. 네 스스로를 일으켜 세웠을 땐 장담하는데 넌 쓰러져 있을 때보다 두 배는 더 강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. 그러니까 그런 역경 하나만으로도 진짜 많이 성장할 수 있어. 역경이 특권이 될 수 있다 라고 말한 게 바로 그런 의미야 라고 얘기했습니다. 한편 볼카가 역경을 극복하고 다시 챔피언에 오른 모습에 아데산야도 반응했습니다. 우린 마이애미 정말 좋아해. 두 번째야 베이비. 끝내준다. 뭐 다들 볼카는 서른다섯이야. 서른다섯 넘으면 또 두 번 케이오 패배를 당했어. 어쩌고 저쩌고. 이젠 뭐라고 할래? 정말 마음에 들어. 난 스스로의 힘으로 얻어내는 저런 사람들을 정말 좋아해. 볼카는 존나 자격 있고 본인 힘으로 얻어냈어. 대단한 사람이고 왜 본인이 위대한지 보여줬어. 케이지 밖에서든 안에서든 말이야. 진짜 멋졌고 나 자극받았어. 아주 자극받았어. 라고 얘기했습니다. 아데산야는 볼카와 가까운 사이이기도 하고 본인도 현재 서른다섯이고 삼 연패를 기록하고 있고 지난 이월 마지막 경기 때는 티케이오 패배까지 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볼카의 이런 성취를 보고 자극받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. 또한 지난 유에프씨 삼백십사에서 브라이스 미첼을 피니시시키고 유에프씨 오 연속 피니시승을 이어간 제앙 실바가 오늘 헬와니아 인터뷰에서 타이틀샷을 주장했습니다. 나랑 볼카노프스키가 붙으면 환상적인 경기가 나올 거라 믿어.
난 볼카를 정말 많이 좋아하지만 나한테 좋은 매치업이라 생각해. 아마도 일 라운드 혹은 이 라운드에 케이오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. 만약 다음 경기를 볼카노프스키와 하게 된다면 그건 정말 중요한 기회라고 봐. 볼카의 벨트를 뺏을 수 있게 두 달 정도 준비 기간만 준다면 난 백 퍼센트 찬성이고 정말 멋진 경기가 될 거라 생각하고 팬들도 엄청 좋아할 거야. 지금 당장 유에프씨가 이 경기를 추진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아니라고 판단하더라도 나는 완전 이해해. 하지만 두 달 뒤라면 그때는 내가 볼카의 벨트를 빼앗기에 딱 적절한 시점이라고 생각해. 그리고 그 벨트를 차지하고 나면 난 한두 번 방어하고 끝나는 파이터가 아니야. 데이나가 동의만 해준다면 일 년에 세네 번이라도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. 물론 모브사르의 입장을 이해는 하지만 걘 많은 기회를 놓치고 있어. 실제로 몇몇 경기에서도 빠졌고 유에프씨에게 타이틀과 관련된 충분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해. 걘 아주 훌륭한 파이터고 나도 걔랑 정말 싸우고 싶지만 내가 볼 때 유에프씨에 더 수익성 있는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 파이터는 나야. 그러니 곧바로 볼카노프스키와 붙을 수 있다고 생각해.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제앙 실바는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타이틀샷을 주장했습니다. 난 라이트급에서 가장 강력한 케이오 아티스트를 케이오시켰고 이 체급에서 최고의 grappler 중 하나를 submission으로 잡아냈어. 한 번도 케이오된 적이 없는 상대를 케이오로 이기기도 했고 수차례 세계 킥복싱 챔피언을 지낸 상대도 케이오시켜버렸지. 만약 내가 타이틀샷 자격이 없다면 누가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네. 난 유에프씨, 데이나 화이트, 헌터, 그리고 션 셜비를 믿어. 유에프씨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난 준비됐어. 만약 타이틀샷이 아니라면 날 바로 타이틀전에 올려놓을 만한 경기여야 해. 팩트를 보자고. 볼카는 계속 바쁘게 싸우고 싶고 이 체급에서 최고와 싸우고 싶다고 했잖아. 난 이미 그럴 자격이 있고 최고라는 걸 증명했어. 디에고 로페즈는 오 승 일 패로 타이틀샷을 받았어. 그중 이 승은 판정이었지. 반면 난 다섯 경기 모두를 피니쉬로 이겼어. 타이틀전이 가장 말이 되는 상황이고 난 그럴 자격이 있어. 그리고 준비돼 있어. 라고 얘기했습니다. 너도 나도 페더급 타이틀샷을 주장하자 모브사르가 트윗으로 반응했습니다. 난 디에고 로페즈, 알저메인 스털링, 아놀드 앨런, 댄 이게를 이겼어. 챔피언을 제외하고 나보다 더 나은 이력을 가진 사람은 없고 페더급에서 가장 긴 연승 기록을 갖고 있어. 나와 볼카노프스키, 유월 말 International Fight Week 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에 제앙 실바도 트윗으로 반응했습니다. 다음과 같은 모브사르 비교 짤과 함께 내가 볼카와 싸우고 싶다고 정중하게 말한 뒤로 아무도 관심 없는 애들까지 막 튀어나와서 타이틀전에 대해 떠들기 시작하더라. 확실히 내가 제대로 가고 있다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다음 상대를 고민하는 스털링에게는 다음과 같은 트윗도 남겼습니다. 너 대 오르테가, 나 대 볼카노프스키, 에블로에프는 해고야. 이게 제대로 된 전개지 라고 얘기했습니다. 현재 타이틀샷을 주장하고 있는 페더급 랭커가 세 명 있습니다. 모브사르, 야이르, 제앙 실바 이렇게 세 명인데요. 자격으로 따지면 모브사르가 가장 우위에 있어 보입니다. 볼카가 다음 상대로 언급하기도 했고 유에프씨 구 연승을 달리고 있으며 잡아낸 지난 네 경기 상대를 봐도 댄 이게, 디에고 로페즈, 아놀드 앨런, 알저메인 스털링입니다.
전부 다 판정승이라는 흠이 있긴 하지만 이제 막 랭킹에 진입할 걸로 예상되는 제앙 실바가 모브사르보다 먼저 타이틀샷을 받는다는 건 합리적이지 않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본인도 언급했듯이 캐릭터도 확실하고 피니셔라는 점에서 유에프씨의 수익성 있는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 파이터이기 때문에 상위 랭커 한 명만 잡아내도 충분히 타이틀전으로 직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야이르도 이십삼 년에 볼카, 이십사 년에 오르테가에게 패배하고 이십오 년에 유에프씨 데뷔전을 치른 노장 핏불을 잡은 거 하나로 타이틀샷을 받는다는 게 합리적이지 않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. 모브사르가 볼카와 붙고 야이르와 제앙 실바가 타이틀 contender 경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제앙 실바가 급부상하면서 페더급에서 재밌는 매치를 많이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